가족이 함께 읽는 부활절 이야기 40가지 성경 이야기. 예수님은 누구신가? 작가 로라리치의 책을 번역한 유소희가 읽어드립니다. 이 저작권은 데이비드 시쿡과 독점 계약한 사단법인 기독교문서선교회가 소유합니다. 들으며 함께 읽고 싶은 어린이는 책을 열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5번째 날 니고데모와 이야기 나누신 예수님. 요한복음 3장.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에스겔 36장 25절에서 27절 말씀. 바리새인들이 모두 예수님께 화가 난 것은 아니에요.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하신 선한 일을 보고 가르친 바리새인이었어요. 그는 궁금했어요. 이분이 하나님이 그의 나라를 가져오라고 보내신 메시아일까? 니고데모는 바리새인들이 자신이 예수님과 대화하는 것을 보면 화가 날 것을 알고 밤에 예수님을 찾아가 말했어요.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요한복음 3장 2절 말씀. 예수님은 니고데모가 하나님 나라에 있는 법을 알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보려면 다시 태어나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니고데모는 혼란스러웠어요. 사람이 늙었는데 어떻게 태어날 수 있나요? 이제 너무 커서 엄마 뱃속에서 다시 아기가 될 수 없어요. 예수님께서는 진실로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의 일부가 될 수 없단다. 육신으로 태어나는 것이 너를 인간으로 만든단다. 하지만 성령으로 태어난 것은 너에게 참된 삶을 주는 것이란다. 바람이 어떻게 부는지를 생각해보면 너는 그것을 들을 수 있지만 바람이 어디서 오는지 어디로 가는지 볼 수 없단다. 성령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이 이렇단다. 하나님의 영이 그들 안에 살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알고 믿도록 도우신단다. 바람이 어디서 오는지 볼 수 없지만 너는 바람이 무엇을 하는지 알 수 있지 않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죠? 니고데모는 믿을 수 없었어요.
수년간 니고데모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 열심히 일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길이라고 믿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하나님 나라에서 참된 삶을 보셨어요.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하나님이 세상을 너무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보내셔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죽지 않고 영생을 얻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생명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어요. 겉으로 깨끗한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사랑하고 사랑받을 수 있는 새로운 마음이 필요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것에서 새로운 생명이 나왔어요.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여 새 생명을 주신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CLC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